이번 주 목요일 날 화순군수 구복규 국가보안법 위반과 직무유기로 고발했던 거 고발인 조사 받고 왔습니다. 네. <laughs> 고발인 조사 한 1시간 반 정도 받았고요. 이제 첫 고발을 이제 고발 조사를 받는데 그 안보 담당이죠. 그 부서가. 안보 담당 수사관님께서 좋은 소식을 가지고 왔더라고요. 네. 좋은 소식을 저에게 먼저 이제 고발인 조사 시작하기 전에 화순군에서 저에게 전해달라고 했대요. 화순군청에서 저에게 전달해달라고 했는데 무슨 소식이냐? 정율성 벽화, 정율성 기억교실, 정율성 흉상 철거 과정 시작하겠답니다. 화순군 항복했습니다. 차일피일 늦췄던 거 확실히 화순군청에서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여러분. 네. 수사관님께서 계속 화순군에 수사를 하셨더라고요. 이제 그게 좀 압박이 됐던 것 같아요. 수사관님께서 계속 이제 수사를 화순군, 이제 구복규 군수도 곧 만나러 가실 거래요. <laughs> 가실 거라고 합니다. 네, 이 국가보안법 위반은 당연히 계속 진행이 돼야 됩니다. 왜냐? 작년 10월부터 하지 말라고 했잖아요. 근데 지금 몇 월 달입니까? 그동안에 아이들에게 북한 찬양하게 만든 거 아닙니까? 반국가 단체 구성원, 반단체 구성원이었던 정율성을 선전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국가보안법 7조 1항이 반국가 단체 구성원일 때 그게 혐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는 군청에서 전화를 저한테 직접 하시려고 했는데 수사관님이 제가 직접 가는데 제가 직접 이분을 직접 만나는데 제가 직접 전달하겠습니다 라고 하셨대요. 그래서 더 확실한 거죠. 왜냐하면 그 사람들이 저한테 하면 또 뒤통수를 때릴 수 있는데 중간에 수사관님한테 말을 했단 말이에요. <laughs> 그래서 제가 이랬거든요. 아, 이거 또 뒤통수 맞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랬더니 아이고 <laughs> 걱정하지 마시라고 본인이 직접 전달하겠다라고까지 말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절차가 어떻게 되냐면요. 이제 군청 차원에서는 결정을 내렸어요. 이제 철거할 것이다. 이게 안 됐었잖아요, 지금까지.
저는 제가 답답했던 게 철거할 것이다라는 확답을 안 줘서예요. 지금까지. 분명히 절차가 있어서 시간은 걸릴 수 있는 거는 누가 몰라요. 절차가 있는데. 근데 그 확답을 지금까지 화순군에서 안 줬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화순군에서 이제 화순군 의회에 이 철거에 관한 것이 보고가 되면, 의회에서 통과가 되면 이제 돈을 확보해서 능주초등학교, 그 다음에 화순교육지원청과 협의를 해서 날짜만 잡으면 됩니다. 철거 날짜. 철거 날짜를 잡으면 되는데, 제가 흉상은 하루속히 철거를 해달라고 했어요. 벽화는 뜯어내야 되니까 아이들이 위험할 수가 있어서 이번 여름방학에 진행을 하고 흉상은 주말에 하면 됩니다. 그쵸? 흉상은 먼저 철거를 하고 벽화는 이번 여름방학에 일정을 잡으면 되는 겁니다. 네, 기억교실도요. 그렇게 해서 의회에서도 통과가 이미 의회 반대가 아니라요. 거기 여론이 통과를 시킬 거랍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네, 확정이 된 거예요. <laughs> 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정말. 여러분들께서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제가 민원을 부탁할 때 전화해 주시고 그리고 저도 이렇게 담대히 고발인 조사를 받을 수 있었던 것은 같은 마음으로 응원해 주신 분이 계셨기 때문이에요. 네, 제가 구복규 군수가 무서웠으면 가겠습니까? 네, 보복이 두렵고 무서웠으면 제가 고발인 조사를 이렇게 당당하게 갈 수 있었겠습니까? 하지만 어떤 것이 올바르다라는 것을 여러분들께서 계속 보여주셨잖아요. 능주초등학교의 정율성 벽화 철거돼야 된다. 기억교실 철거돼야 된다. 정율성 흉상 철거돼야 된다라고 한 목소리를 함께 내주셨잖아요. 네. 그래서 결론적으로 화순군이 항복했다. 네. <laughs> 이렇게 기쁜 소식을 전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하지만 감시는 계속해야 한다. 네. 네, 더 눈 크게 뜨고 제가 감시하겠습니다. 이 절차를 계속 잘 밟아 나가는지 두 눈 크게 부릅뜨고 계속 감시할게요. 네. <laughs> 이렇게 기쁜 소식 전해드릴 수 있게 돼서 감사하고, 하지만 정율성이 네네, 정율성. 제 발음이 이상한가요? <laughs> 아, 정일성. <laughs> 정율, 네. 원래 정율성 지금 한국 사람 아니죠? 중국 국적, 중국으로 귀화했어요. 정위청이에요, 정위청. 리. <laughs> 제가 오늘 발음이 안 좋은데 제가 지금 등에 담이 걸렸어요. 아주 심각하게. 그래서 지금 오른팔이 정상적이지 않아서 뭔가 발음도 이상한가 봐요. 지금 등이 완전 세게 지금 담이 와 있는데 <laughs> 그래도 여기 올 수 있는 게 다행이네요. <laughs> 네, 이것도 곧 회복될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laughs> 원래는 정위청이라고 하고 싶은데 여러분들이 못 알아들을까 봐. 그래서 정율성이라고 알려드리고 있는 건데요. 원래 이름도 정부훈이에요. 근데 김원봉이가 정율성이라고 이름을 바꿔줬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냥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이름으로 하고 있습니다. 구복규를 고발하면서 제가 또 공부를 또 많이 하게 됐어요. 정율성이 반국가단체 구성원이라는 건 입증을 해야 됩니다. 제가 해야 돼요. 원래 고발인 조사를 하면 경찰도 조사를 하지만 보통 고발하는 사람이 그 증거 자료를 명확하게 가져가야 합니다. 그랬더니 새로운 사실을 알게 됐네요. 그걸 여러분들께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정율성을 찬양 선전하는 영화 제가 만들었었다고 했죠. 경계인. 제목이 경계인이었어요. 저 문재인 때 만들었더라고요. <laughs> 문재인 때 만들었었는데 그때 당시에 유명한 영화배우, 그래 완전 유명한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나왔던 배우들이요, 이름 있는 배우들이었어요. 그래서 얼마나 또 돈이 많이 들어갔을까요? 유명한 뮤지컬 배우가 정율성 역할을 맡았었더라고요. 이분은 이게 수치가 될 겁니다. 정율성 역할을 한 거에 대해서 반성하셔야 됩니다. 본인이 대본 받았으면 이 사람이 대한민국의 반역자면 그 역할을 해야겠습니까? <laughs> 네? 근데 그런 건 해도 되죠. 김일성 역할인데 나쁜 놈으로 나왔을 때. 근데 이 영화는 정율성을 찬양, 고무, 선전하기 위해 만든 영화란 말이에요. 그쵸? 이게 그 경계인 포스터예요. 경계인이라는 영화 포스터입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무슨 사실을 알게 됐냐면요. 능주초등학교 강당에서 이 영화를 상영했네요. 기가 막히네요. <laughs> 기가 막혀.
읽어드릴게요. 화순군청 홈페이지에서 찾은 거예요. 화순군청에서. 2021년 11월 23일 능주초등학교 대강당에서는 영화 경계인이 상영된다. 경계인은 일반 극장이 아닌 넷플릭스 같은 스트리밍 서비스와 인터넷 TV를 통해 개봉한 영화로 온라인 영상 서비스 이용에 어려움을 겪는 국민을 위해 마련했다. 영화 경계인은 화순 출신 항일음악가 정율성이 중국에서 항일운동에 투신하고 작곡가로서 성장하는 과정 등 일대기를 그리고 있다. 김시우 감독과의 대화도 진행된다. 영화 경계인의 감독과 정율성의 삶과 항일 정신을 되새긴다. 영화 관람은 능주 면민을 중심으로 진행할 예정이다. 정말 지금까지 화순군은 무슨 짓을 한 겁니까? 기가 막혀요. 이 경계인이라는 영화가 있었다는 사실도 기가 막히는데 이것을 능주초등학교 강당에서 상영을 해요? 그리고 그 만든 감독까지 만나게 합니까? 그러면서 정율성 선양 안 했대요. <laughs> 그러면서 정율성 선양 안 했답니다. 이거 뭡니까 이거? 정신승리입니까? <laughs> 여러분, 만약에 저희 아이가 다니는 학교에서 김일성 찬양하는 영화를 상영했다. 어떻게 할 것 같아요? 학부모들이? <laughs> 어떻게 할 것 같습니까? 파면당하지 않을까요? 교장 선생님? 그리고 그 구청장 파면당할 것 같은데. 국가보안법으로 잡혀가고. <laughs> 네, 그쵸? 그냥 여러분, 대한민국에서 김일성을 찬양하면 당연히 국가보안법 위반이 되죠. 상식이에요. 왜냐? 반국가단체 구성원이라서 그래요. 김일성은 반국가단체 구성원이기 때문에 국가보안법에 그 단어가 나와요. 그러면 정율성은 뭐다? 반국가단체 구성원. 왜다? 왜냐? 6.25 전쟁 때요. 대한민국 군인을 죽이라는 군가를 만든 사람이에요. 더군다나 1.4후퇴 때 중공군이 이제 투입이 되잖아요. 그때는 이제 중공군을 응원하는 군가, 중공군이 불렀던 그 군가를 만든 사람이 정율성이네요. 네?
6.25 남침에 앞장섰던 자라고요. 그럼 명확하게 반국가 단체 구성원 아닙니까? 그 전에 일본에 맞서서 항일 운동을 했다는 것은 어느 정도 인정을 합니다. 그 후에 뭘 했냐는 거예요. 그 후에. 김일성도 항일 운동 했다면서요. <laughs> 김일성도 독립운동 했다면서요. 일제해방. 일제해방했으니까 김일성 반국가 단체 구성원 아닙니까? 네? 독립운동한 사람은 그 후에 무슨 짓을 하든지 반국가 단체 구성원이 안 되는 겁니까? 김일성과 마찬가지로 정율성은 반국가 단체 구성원이었다는 겁니다. 6.25 전쟁에 있어서 적국을 이롭게 한 사람이 함께 침략했던 자라고요. 그런데 이런 생각을 했었고요. 또 한 가지, 저는 지금 제가 실제적으로 하는 거는 광주광역시 화순군의 정율성의 그 암세포, 안세포를 모조리 다 제거하는 거예요. 뿌리를 잡아내는 겁니다. 그 뿌리를 뽑기 위해서는 대한민국의 정율성 기념사업회에 있으면 됩니까? 안 됩니까? 작년 8월에 정율성의 정체가 드러났을 때 가장 강력하게 항의했던 곳이 바로 사단법인 정율성 기념사업회입니다. 그 자들이 정율성은 훌륭한 사람이다. 정율성 선생은 존경해야 할 인물이지 규탄받을 인물이 아니다라고 했던 자들이 바로 정율성 기념사업회예요. 그래서 저는 정율성 기념사업회 당연히 폐쇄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할 게 있습니다. 아셔야 할 게 있어요. 정율성 기념사업회가 언제부터 시작됐는지 아셔야 돼요. 그쵸? 이 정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정체가 드러나야 뿌리를 뽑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대표님 이거 쇼츠 만드실 때 이제 제가 멘트 치는 것부터 하시면 돼요. 제가 1분 멘트를 연습을 해왔거든요. <laughs> 1분 안에 이걸 넣어야 되기 때문에. <laughs> 네. 자, 정율성 기념사업회의 정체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하면은 그때부터 하시면 됩니다. <laughs> 사인이에요, 사인. <laughs> 2011년 2월 한중 양국 간의 이해의 폭을 넓히며 학술과 문화교류를 통한 선의와 번영을 도모하고자 정율성 기념사업회는 2011년 2월 1일 광주시로부터 정식으로 사단법인 허가를 받아 2월 25일 히딩크 호텔에서 현판식을 가졌습니다. 이날 강원구 이사장을 비롯해 고재유 전 광주시장 등 지역 유지와 정치인들 200여 명이 참석해 대성황을 이루었습니다. 정율성 기념사업회는 아시아 문화중심 조성에 이바지하기 위해 또한 정율성 생가 봉헌 사업 등 중국의 3대 음악가 이미지를 높이는 역할을 하겠다고 만들어졌는데 이것은 헛소리고 대한민국 정체성을 무너뜨리는 기념사업회였던 것입니다. 반국가 단체 구성원 정율성을 기념하는 정율성 기념사업회 폐쇄하라!
폐쇄하라!
국가보안법 위반하고 있는 정율성 기념사업회 폐쇄하라!
폐쇄하라!
대한민국 미래세대의 6.25 호국보훈 정신 말살하고 있는 정율성 기념사업회 폐쇄하라!
폐쇄하라!
여러분, 이거 정말 심각한 문제예요. 광주광역시로부터 정식으로 승인받은, 허가받은 거예요. 2011년에. 이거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네? 정율성이 북한에서 한 행적을 알고도 이럴 수 있을까요? 정상적인 지방자치단체에서 이렇게 할 수 있습니까?
예, 우리 사랑님, 예, 반갑습니다.
6.25 불법 남침에 앞장섰던 자를 기념하는 사업회. 여기에도 김일성을 도입해 보겠습니다. 여러분께 여쭤보겠습니다. 대한민국에서 김일성 기념사업회 허가 받을 수 있습니까? 당연하죠.
있는데 뭘 그래? 허가 해준 놈이 있는데 왜 자꾸 그래? 에이.
김일성 기념사업회 정식으로 지방자치단체 통해서 허가 받을 수 있습니까? 사단법인?
없습니다.
없죠?
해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정율성 기념사업회도 허가를 해줄 수 없는 겁니다. 그렇다면 불법으로 광주광역시는 2011년 정율성 기념사업회를 허가 내준 겁니다. 이거 고발하겠습니다.
좀 해주세요.
광주광역시
맞아요.
반국가단체 구성원인 정율성 사단법인으로 허가 내준 거에 대해서 김일성 기념사업회 허가해줄 수 있느냐라는 논리로 <laughs> 제가 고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이게 진짜 뿌리 뽑는 거 아닙니까?
고발했다가 테러 당하면 어떡해?
<laughs>
고발했다가 테러 당하면
네. 지금 뭐 제가 강기정, 구복규, <laughs> 네.
테러 당하면 어떡해?
여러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네.
북한 테러 총국이 있는데 세계에서 테러 1등이래요.
<laughs> 네, 네, 무엇보다도, 네, 저는 무엇보다도 지켜주시는 분이 계시죠?
1등.
<laughs> 네.
누가요?
네, 지켜주시는 분이.
누가?
지금까지 5년 동안 이 자리를 지켜주신 분이 계십니다. 네.
얘기 뭐 이의 제기하면 안 되나요? 여기 안 되게 돼 있어요.
또 한 가지, 광주광역시의 정율성 뿌리를, 네, 선생님, 저는 진심으로 걱정해 주시는 마음 감사하게 생각해요.
이것도 들어가야지.
네, 맞아요. 이렇게 걱정해 주시는 게 <laughs> 정상적으로 걱정이 되시죠, 당연히. 그래서 저를 지켜주시는 것 중에 하나는 여러분들께서 계속 강력하게 목소리를 내주셔야 됩니다.
이분들이 지켜주시겠네. 대한민국 법에서 아저씨, 아저씨, 아줌마, 대한민국 좀 전에 대한민국 헌법이 중요하다고요.
자, 뿌리를 뽑기 위해서는요, 또 한 가지, 강기정이 이사로, 대표 이사로 되어 있는 곳, 광주문화재단.
헌법에 나온 게 없습니다.
광주문화재단이 정말 많은 돈을 들여서 했던 일이 뭐가 있었냐면요, 정율성이 만들어
이 길을 가는데
아, 진짜 뭐 하는
작곡했었던 선생님! 선생님! 집회 방해됩니다.
거야?
허락 받은 거예요?
집회 흐름 박지 마시고 집회 신고된 장소입니다. 허락 맡은 거예요. 신고한 겁니다. 신고. 네, 집회는 허가제가 아니죠. 신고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집회하겠다! 집회 물건입니다.
말고요. 지금 잠시만요. 요거 제가 촬영해갖고 실시간
선생님 그냥 저분 신고해 주시겠어요?
생중계를 제가 이거 오픈해드릴게요. 인터넷에.
집회 방해로 선생님 신고 받으실래요? 네?
손대지는 마시고.
운영 집회 진행에 있어서 방해하시면 집회 방해죄 성립되십니다.
뭐 하는 거야, 지금?
그냥 가만히 놔요. 그냥 가만히 놔요. 그냥 가만히 놔요.
선생님 그냥 놔두세요.
선생님 아니에요. 선생님 하지 마세요.
자, 그래서 뿌리를 제거하는 것 중에 광주문화재단이요, 정율성이 작곡한 오페라 망분이라는 거 있어요.
집회가 이 나라 국민들의 정당한 권리보다 먼저 가요.
정율성이 그 오페라를 56년 만에 무대 재연을 했었어요. 공연을.
그거에 대해서 자긍심을 가지고 있는 그 당시에 2018년도에 이유진 광주문화재단 기획 홍보팀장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걸 여러분께 들려드릴게요.
마이크도 치고 있고. 내 목소리보다 저분 저 크잖아요.
정율성을 계속해서 선양하려고 하는 광주문화재단이 2018년도에 이런 식으로 선전선동한 겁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그렇군요. 예. 그런데 오페라 복원뿐만 아니라 또 정율성 선생의 정체성을 확인하려는 노력들이 많이 있었잖아요. 왜 이런 노력들이 필요할까요?
네. 정율성은 광주 출신인데 또 음악가이자 항일 운동가이기도 하잖아요.
네.
네. 광주에서는 2005년부터 정율성 음악회가 계속 이루어졌었어요.
네.
근데 한국, 중국 교류 연주 형식이 굉장히 좋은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시아 문화 중심 도시로서 음악을 매개로 한 도시간 교류라고 하는 것이 좋은 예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그리고 또 이번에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사실 정율성 하면은 사상이나 그다음에 어떤 그 행적에 집중되었잖아요.
네.
음악의 어떤 본질에 집중하지 않고요.
그렇군요. 예. 그런데
네, 이렇게 말합니다. 그 정율성의 사상하고 행적은 중요한 게 아니다. 그냥 그가 작곡한 음악에 집중을 하자. 이런 식으로 광주문화재단이 계속 선전선동한 겁니다. 맞습니까? 이런 식으로 하면 김일성도 나쁜 놈 아닌데요, 그러면? 네? 그렇죠? 정율성을 이렇게 영웅으로 만들었어요. 이런 식의 논리면 김일성도 나쁜 놈으로 못 만드는 거예요. 네? 정율성의 사상과 행적이 뭔데요? 6.25 불법 남침의 나팔수였습니다. 저 북조선 인민군의 사기를 북돋는 응원가를 만든 사람이에요. 그런 자를 찬양하고 그런 자의 오페라를 56년 만에 무대에 재현합니까? 이유진, 이 자도 기억하십시오. 이유진, 이유진. 그 당시에는 기획 홍보팀장이었는데 제가 현재는 어떤 직을 맡고 있는지 안 찾아봤거든요. 다음 주에 한번 알아볼게요. 이유진, 광주문화재단. 이런 식으로 속여왔네요. 광주에 사시는 국민분들을. 아니, 얼마나 달콤한 말입니까? 그 정율성의 사상과 행적은 중요하지 않다. 음악의 본질만 생각해라. <laughs> 네. 이게 뭡니까? 네?
이렇게 하면 살인자도 미화시킬 수 있다라는 거예요. 네? 그럼 살인자가 살인한 행적은 보지 말아라? 그 사람의 본성을 진짜 저기를 봐라? 뭐 그 사람, 살인자가 그림 잘 그리고 음악 작곡 잘하면은 살인하는 행동이 무마됩니까? 살인자는 살인자지? 네? 이런 식의 사고를 지금 공견한하게 지금 방송에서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 이유진이라는 여자가. 매우 잘못됐죠? 그래서 광주문화재단도 계속 지켜봐야 돼요. 지금은 여론이 안 좋아서 정율성 문화사업을 중단했습니다. 광주문화재단이 지금까지 정율성 축제를 주관해왔어요. 강기정이 이사예요. 그러니까 광주광역시가 운영하는 재단이에요. 문화재단. 그래서 강기정이 지금 최고 자리 이사회로 되어 있는 건데 계속 감시해야 됩니다. 너무 감시할 게 많아요. 지금 광주광역시에. 이제 무엇보다도 정율성 생가를 계속해서 놓겠다는 그 광주광역시의 문학과 그 담당 주무관, 팀장, 과장 그 세 명도 이제 곧 국가보안법으로 위반 혐의, 직무유기와 국가보안법 위반으로 고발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네. 강기정의 힘을 입어 본인들이 실제로 해야 할 의무를 저버렸습니다. 공무원으로서. 강기정이 무서운 건지 아니면 진짜 본인들도 세뇌당해서 정말 진심으로 정율성을 존경해서 이렇게 행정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조사해보면 나오겠죠. 수사관님께서. 담당 공무원이 이제 그 다음 상대가 될 것입니다. 강기정은 지금 고발되어 있고요. 그 공무원들도 지금 정율성 생가를 계속 존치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고발을 조속히 이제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이제 한 가지 답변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그거 보자마자 제가 결정 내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께 보고를 <laughs> 또 드릴게요. 그 사람들을 저는 솔직히 말해서 고발 안 했으면 좋겠거든요. 여기서 좀 멈췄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오늘은 또 좋은 소식을 들려드릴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어요. 화순군이 능주초등학교 벽화와 기억교실 흉상 철거하기로 단단히 결심을 했다! 네, 항복했다!
박수!
그 소식을 수사관님이 전해주셨습니다.
너무 기쁘고요. 이제 철거 날짜가 또 잡힐 거 아니에요? 언제 철거하겠다라는 그 날짜가 또 잡혀야 저는 안심이 돼요. 그래서 그 소식을 들을 때까지 저는 계속 그 기간에 피드백을 할 겁니다. 언제 할까요? 언제 철거될까요? 하고서 계속 전화를 할 거예요. 네, 웃으면서. <laughs> 네, 이제 웃으면서 해야죠. 네. 그래서